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NU 뉴스 김우리입니다. 요즘 국회에서 벌어지는 일을 보면 대학생으로서 부끄러울 뿐입니다. 정치는 말의 예술이라고 배웠고 국회는 대화와 타협의 장이라고 알고 있는데 많은 국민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진정 국민을 위하는 정치, 민족의 미래를 걱정하는 정치가는 없는 걸까요? 첫 소식입니다. 매년 경상대학교는 해외 봉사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하늘의 나라 몽골을 다녀왔는데요. 2주간의 봉사활동을 정원경 기자가 전합니다.
인천공항에 대학생 40명이 모였습니다. 이들은 몽골로 떠나는 경상대학교 해외봉사단 학생들입니다. 지난해 인도 봉사활동에 이어 올해로 두 번째 마련한 경상대학교 몽골 해외봉사활동. 인천공항에서 3시간 정도 걸려 도착한 몽골의 칭기스칸 공항. 봉사단이 머물게 될 울란바토르 바양골구까지는 다시 버스로 이동합니다. 인구 증가에 비해 기반시설이 뒷받침되지 않아 주택과 교육시설이 부족한 몽골. 가로등조차 많지 않아 한적한 시골길을 연상케 합니다. 버스는 어느덧 2주 동안 봉사활동을 하며 지낼 학교에 도착합니다. 한국에서는 자주 보지 못한 풍경들, 도시 생활에만 익숙한 학생들에게 이곳은 특별한 체험과 한 걸음 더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첫날 아침 몽골 학교 관계자들이 경상대학교 학생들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학생들과의 첫 만남, 언어가 통하지 않아 기본적인 인사조차 힘들지만 금세 서로의 인사말을 가르쳐주고 배우며 웃음을 나눕니다. 봉사단은 한글, 영어, 태권도 공작, 컴퓨터 등 5개 교육반으로 구성돼 각자 교육 프로그램을 시작합니다. 부족한 예산에다 선생님도 없어 다양한 교육을 받아보지 못한 아이들에게 경상대학교 학생들과 함께한 체험교육은 즐겁고 신나는 시간이 됐습니다. 땀 흘리는 노력 봉사도 했습니다. 학생들의 식사 준비는 기본이고 농구 코트 만들기, 아이들의 쉼터인 정자 만들기까지 정자에는 두 나라의 영원한 우정을 생각하며 태극 무늬를 새겨 넣었습니다.
바람결에 실려 들려오던 무심히 중얼대던 너의 음성, 지구는 공기 때문인지 유통기한이 있대. 우리 얘기도 그래서 끝이 있나 봐.
혹시 어쩌면 아마도 설마 매일매일 난 이런 생각에 빠져. 내일이 오면 괜찮아지겠지. 잠에서 깨면 잊지 말아줘 어제의 서툰 우리를. 너의 꿈은 아직도 어른이 되는 걸까? 문득 얼만큼 걸어왔는지 돌아보니 그곳엔 눈부시게 반짝거리는 바람 미소에 너의 얼굴 손 흔들며 예전 그대로의
떠나는 대학생들과 남는 아이들의 눈에 어느새 눈물이 맺힙니다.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만남, 서로의 나눔을 통해 맺어진 시간들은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소중한 추억입니다. 몽골에서 2주 동안 함께한 봉사단 학생들에게는 개척정신과 열정이 있었습니다. 행동 하나, 말투 하나, 미소 하나가 서로의 가슴을 움직였으며 그들의 의식을 변화시켰습니다. 경상대학교 해외봉사단의 실천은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작은 희망이었습니다.
이제 한 학기만 다니면 졸업을 해야 되는데 뭐 제가 해놓은 게 없어가지고 토익 점수도 많이 좋지도 않고 그래서 이번에 캠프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5주라는 시간이 되게 짧지만 그래도 하루 종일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많이 지치기도 하는데 그래도 이제 이왕 하는 거 즐거운 마음으로 정말 최선을 다해서 목표를 이루는 게 저의 방학 때 목표입니다.
아, 저는 학기 공부가 굉장히 따라가기가 힘들어가지고 방학 동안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학과 공부에 주로 매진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헌법이나 행정법 같은 이렇게 기초적인 과목을 공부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진로를 유학을 생각하고 있어서 유학 준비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 동아리 학생들은 이번 학기 중에 하지 못했던 운동들을 이번 여름방학을 통해서 남학생들은 무에타이와 삼보를 통해서 신체 단련과 마음을 수양하고 여학생들은 킥과 복싱 위주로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동아리 이번에 여름에 열심히 운동해서 가을 축제 때 멋진 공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희 같은 대학원생들은요, 이제 방학이 됐다고 해서 뭐 이렇게 다른 학부생들처럼 이렇게 뭐 놀러를 가거나 뭐 이런 봉사활동을 하는 그런 계획보다는 이제 기존에 하고 있었던 그런 실험이나 그런 연구들에 이제 좀 더 몰두를 해서 방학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에 방학을 맞이해서 집에 등록금도 보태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평소에 제가 좋아하는 쌀국수도 먹고 싶어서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해봤는데 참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이렇게 더운 여름에 이렇게 집안에 가만히 앉아 있는 것보다는 밖에서 땀 흘리면서 이렇게 평소에 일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하게 됐는데 참 이번 여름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
다음은 GNU 뉴스 주요 단신입니다. 세계적 연구중심대학 지원사업의 경상대학교 수생생명공학사업단은 7월 16일 남명학관에서 침입하는 병원체에 대한 어류의 방어기전이란 주제로 국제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항공우주특성화대학원 원장 조태환 교수가 국토해양부의 항공철도사고조사위원장에 선임돼 앞으로 3년간 항공철도사고조사와 조치사항 심의 등을 업무를 수행합니다. 농업생명과학대학 정종일 교수가 고품질 기능성 콩품종 육성을 위한 기초 유전연구 공적 등을 인정받아 사단법인 한국육종학회가 1년에 한 명에게 수여하는 연구상을 수상했습니다. 자연과학대학 이심성 교수 연구진이 지난 7월 13일에서 16일간 고려대에서 열린 제10회 국제 캘릭스 RN 학술대회에서 최고 권위의 속보학술지인 영국화학회 케미컬 커뮤니케이션 상을 수상했습니다. 농업생명과학대학 안병일 교수가 농업경제학 분야 세계 최고의 사회과학 논문색인 저널이자 경제학 분야 권위지인 미국 농업경제학회지 8호로에 우유 가격에 투영된 정치적 시장 지배력 추정이란 제목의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경상대학교 개척기술봉사단과 공무원 사회봉사단 등을 통해 이웃사랑을 실천해온 사무국 송천종 씨가 제16회 전국자원봉사대축제에서 우리는 하나란 팀 이름으로 동상을 수상했습니다. 화학과 BK21 분자재료 및 나노화학사업단과 WCU 나노바이오 화학재료 사업단은 7월 20일과 21일 이틀간 자연과학대학 대강의실에서 제4회 분자재료 및 나노화학 국제 심포지엄을 공동으로 개최했습니다. 농업생명과학대학 환경산림과학부와 부속학술림은 7월 23일과 24일 이틀간 초등학교 6학년 40명을 대상으로 제6회 나무사랑 체험교실을 마련했습니다. 요즘 신종플루 비상이 걸렸습니다. 현재 확진 환자가 무서운 속도로 급증하고 있는데요. 환자가 급증해도 신종플루에 대한 사람들의 경각심은 그다지 높지 않다고 합니다. 어떤 병이든지 예방이 중요하죠. 신종플루 예방 잘하셔서 올여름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GNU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